잡초. 지난 이야기 브롤 RPG 초창기에 나왔던 힘러가 등장하고 서지와 영혼의 맞다이를 하지만 서지의 공격은 힘러를 강하게 만들었는데요. 결국 서지도 반격하기 위해 변신에 변신을 거듭하는데, 그럼 시작. 응? 아, 근데 어디까지 올라가요? 너무 높은 것 같은데. 이 정도 높이면 되겠다고요? 아니 도대체 어떤 공격을 하려고 우주의 기운으로 발효시킨 궁극의 발효 주스를 맛보게 해준다고요?
치킨,
저도 한 모금만 시식하고 싶은데. 자, 우주의 주스들이 날아오고 있습니다. 원기옥을 모으는 것 같아요. 사방에서 주스들이 날아오고 있습니다. 주스 협찬 오지고요. 근데 어디서 날아오는 거지? 갑자기 궁금하지만 그것까진 생각을 안 해봤어요. <laughs> 그냥 어디선가 날아오는 주스들입니다. <gasps> 오, 엄청난 주스들이 오고 있어요. 다 왔다. 자, 주스 협찬이 끝났습니다. <gasps> 오, 아직 안 끝났다고? 뭘 더 하려고? 이 엄청난 주스를 극한으로 압축한다고? 자, 주스를 압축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디까지 압축하려고? 코딱지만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엄청 큽니다. 에? 서지가 엄청 커서 그래요. 근데 그거 마시면 어떻게 돼요? 그렇게 끔찍하게 농축된 주스를 마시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0.0001초 만에 미각신경이 KO 당한다고요? 뇌까지 전달돼가지고 뇌가 전치 100년이 나온다고요? 그거 뇌사 상태 아니에요? 후덜덜하네. 그게 끝이 아니라고요? 무자비해라. 압축이 순식간에 풀리면서 설마 아니겠지? 골로 간다고요? 이런 잔인한 서지. 자, 이제 공격하시죠. 자, 서지의 고농축 우주 발효 주스 갑니다.
치킨,
삐리빠삐빠삐빠 파워 특정. 아. 어떻게 됐을까요? 내려가요 이제. <laughs> 끝나 있었겠죠? 뭐야? 뭐야 이게? 뭔가가 저희를 잡았습니다. 아, 내려놔. 아, 던지지 마. 저희 떨어집니다 또. 그러게요. 몸빵 하나는 인정합니다. 저게 또 뭐야? 하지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낙법으로 착지 뿅. <laughs> 저는 그래도 무사해요. 개꿀띠하죠. 아 뭐야? 아우 진짜. 연기 마셨어. 응? 아 이제 어떻게 잡을 거예요 저거? 아, 포기한다고요? 에? 그럼 저거 어떻게 해요 이제? 하지마. 정신 차리셨나요? 3단 변신 보고 싶지 않냐고요? 아 저도 보고 싶습니다. 에? 근데 만들기가 힘든데. 에? 3단 변신을 보고 살아남은 녀석은 안 돼! 안 돼! 만들기 싫어서 죽여버렸습니다. 에? <laughs> 장난이고요. 에? 자, P1을 남겨놨습니다. 에? <laughs> 안 돼! 또 힘 풀린다. 아! 장난이죠? 에? <laughs> 3단 변신 간다고요? 3단 변신 드디어 갑니다. 어떤 모습일지. 오, 간다. 드디어. 오호. 최종 단계 서지 드디어 등장합니다. 어? 저거 그냥 스킨 아니야? 아, 스킨이 아니군요. 최종 형태군요. 와, 겁나 세 보인다. 저 좀 태워줘요. 밖은 너무 위험해. 이제 그만 봐준다고요? 이번엔 꼭 처치 좀 하세요. 점점 감당 안 되잖아요. 우후! 우후, 갑니다. 기껏 한다는 게 몸통 박치기냐고요? 어? 포켓몬 수준의 기술이라고요? 너무 팩트 폭행인데. 에? 우리가 지금 엄청 커져서 행성 충돌급이라고요? 그렇게 말하니까 진짜 세 보이네요. 에? 뱃살 튕기기 하려고 했는데 운석 튕기기로 바꾼다고요? 어? 자, 운석 튕기기를 시전합니다. 어? 아, 또 떨어져. 에이. 뭐야? 서지님, 이거 도시 어떻게 할 거예요? 근데 이거 밸런스 너무 산으로 가는데요? 어? 잽처리 알아서 한다고요? 아, 그건 그렇지만 어? 이대로 더 싸우다가는 지구가 남아나지 않겠다고요? 최종 기술로 끝낸다고요? 어? 자, 드디어 피니쉬 기술 갑니다. 자, 갑시다. 다음 화에 계속. 좋아요, 구독은 넘나 좋은 것.